선생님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? 왜 내 방에 왔죠? 근데 너 도시락 어디서 나타났대?
도시락 아니에요. 이거 주아 언니 어머니께서 다 같이 먹으라고 주셨거든요.
어? 진짜? 우리는 바로 카메라를 돌리죠. 이럴 때.
이거 뭐야?
이거 뭐냐고?
응.
떡.
떡은 더 쫄깃 쫀득쫀득하고 더 씹어야 되잖아요.
응. 이건 뭐야?
이거는 더 그냥 뭔가
뭐지? 녹아서?
응.
너무 예쁘게 나온다.
이거는 또 저만 먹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채원이도 분명 먹었고요. 이거 먹을까?
빠삐고 먹다가 필렉스 들어가라.
다 먹었지롱.
빠삐고 먹다가 들어갈게요, 르세라핌.
아니에요. 빠삐코 하나 먹는데 몇 개를 쳐다보는.
빠삐고 진짜 오랜만이다. 그 학교 다닐 때 체육대회 끝나고 맨날 아이스크림 먹었는데.
왜 나오지?
맛있다. 불안이가 그렇게 부스럭부스럭 맨날 먹는 매실인데요. 제가 이걸 저번에 옛날에 한번 먹었을 때 정말 맛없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. 한번 다시 도전해보겠습니다. 그렇게 다들 맛있다고 하니까 제 입맛이 이상했던 걸로 치고 다시 도전해볼게요. 그때는 잊고.
아니, 다들 엔진이 맛있다고 하는데. 맛있지 않아?
왜 이게 씹을수록 맛이. 야, 솔직히 그 정도는 아니다. 지금 코를 숨을 안 쉬고 먹고 있기 때문에 맛이 덜 나는데.
너 매실 삼각김밥도 먹어본 적이 없어?
그게 뭐예요?
오, 신기해.
나 맛있죠.
에이, 그 정도는 아니야.
잘 먹겠습니다. 와, 치즈볼.
치즈볼. 추석엔 치즈볼이지.
추석엔 치즈볼이지. 사대리는 아, 진짜. 사대리는 참 성실하고 조용히 일만 하는 것 같지만 늘 챙겨주시는 그런 자세 너무 좋습니다.
파티 파티.
너무 맛있다.
야끼소바 です.
저 야키소바예요?
네, 첫 야끼소바.
귀여워. 홍은채. 어때? 맛있어? 오, 다행이다.
잠깐만.
색깔 다 비슷한데?
야, 저것도 색깔이.
그니까요.
아, 쟤는 연기를 해.
저 입술이 좀 봐.
연기, 연기, 연기.
맛있구나, 그냥.
진짜 어쩜 좋아.
안 맵지?
잠시만.
아니야, 근데 나 은채인 것 같아요.
은채가 지금 울려 그래요.
왜냐면 은채가 지금 눈물이 고여있고 코도 살짝 빨갛고.
내가 얘기했잖아, 연기라니까.
아니요, 근데 은채는 웬만하면 먹을 거 나오면 한 입 더 먹거든요? 근데 지금 안 먹고 있어요.
한 입 더 먹어야 돼요?
<laughs> 아, 웬만하면 한 입 더 먹어?
한 입 더 먹어요.
자, 은채 갈까?
야무지게.
은채, 은채,
전 은채일 것 같아요.
자, 하나, 둘, 셋, 은채!
네, 은채인 것 같아요.
진짜 연기를 못해요, 이거는.